오늘 주제 하겠습니다. 언제 비싼 보드를 사야 하나? 네, 최신 버전. <laughs> 최신 버전입니다. 최신 버전. 최신 버전. 자, 예, 자 intel 구 세대랑 그리고 ryzen 삼 세대를 기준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자, 램 hard overclock을 진행하겠다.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어, B-die 튜닝 램으로 B-die 튜닝 램으로 그리고 뭐 사, 사천의 고clock을 노림, 뭐 이런 경우에나 사는 거고요. 어, 쌈, 쌈보드가 다 품절일 때 현재는 있을 수 없죠. 이쪽에 intel은 보드가 워낙 많으니까, 그죠? ryzen 같은 경우는 이제 마찬가지로 어, 싼 보드가 다 품절일 때 <laughs> 됐죠. 예. 명쾌하지 않습니까? 아, 소 사장님 <laughs> 바로 고맙습니다.
강의비 환불받겠습니다.
아, 간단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자, 어, 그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엑스 오칠공 어, asus 제일 싼 보드의 램오버 수율과 어, 엑스 오칠공 크로스 헤어의 램오버 수율은 직접 진행해본 결과 거기서 거기. <laughs> 그리고 십육 기가만 쓸 생각이면 어, 비보드 해도 무관함. 잘 봤습니까? 이게 결론이에요. 엑스 오칠공 싼 보드 해도 손해 안 보죠. 예. 아, 바이오스 업데이트로 나는 좀 되게 부정적이에요. <laughs> 나는 좀 많이 부정적이에요. 예. 견적, 아, 이따가 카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튼 이게 제 결론이었어요. 이해했습니까? 예. 겜돌이들은 십육 기가로 충분합니다. 이미 삼천팔백 엑스는 제가 안 해봤는데 삼천칠백 엑스랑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자, 하여튼 이게 제 결론입니다. 이해 못하신 분? asrock, asrock 거는 익스트림 포나 아니면 뭐 스틸 레전드 이런 급의 제품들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비사오공 엠프로 포 같은 제품도 괜찮고요. 혹시 뭐 이해 못하신 분?
휴지 휴지님 후원 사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아, 휴지 휴지님 사천구백 원 후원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수업 좀 자주 해주세요 교수님.
고맙습니다. 어, 사칠공 포지션 있으면 쓰는 건데 사, 사는 거는 빙신이지.
지금 엑스사칠공 포지션이 애매한 거군요.
있으면 쓰는데 사는 건 빙신이지 솔직히 말해서. 씨디는 필요 없습니다. 버리세요. 바이오스 안정화가 끝나면 오버가 들어갈까요? 나는 회의적으로 본다니까. gigabyte 거는 제가 안 써봤는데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비다이 램은 어떻게 구하나, 비다이를 고르는 방법에 대한 거는 제가 별도로 영상 올렸습니다.
피자치킨 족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미. 풀뱅 삼십이 기가 도전할만 하다. 하다. 그렇다. 에이비 삼오공 게이밍, 그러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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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욕하면 바로 고소. 너네 욕 한번 해줄까? 고소당하게. 야, 이거 봐, 이 새끼야. 어, 좀 보라고 좀, 씨발. 눈을 뜨고 봐, 이 새끼야, 좀. 왜, 그, 뭐지, 고소, 그게, 실화냐, 진짜. 봐, 좀, 새끼야, 여기. 십육 기가만 쓸 생각이면 비보드라도 무난하다고, 좀, 제발. 어. 그게 네가 고소당할 짓을 하니까, 씨발, 그거 한 거 아니야. 어, 그딴 닉네임 쓰지 말고 반성을 해, 이 새끼야. 반성을 하라고. 반성을 해, 이 새끼야, 좀. 이거 안 보이냐, 이거? 어. 이거 안 보이냐, 이거? 십육 기가만 쓸 생각이면 비보드를 해도 무, 무, 무관함. 안 보이냐, 이거, 씨발. 어. 아이, 이 씨발 방금 설명해줬는데 이해 못한 사람들 물어봤는데, 어, 이 씨발 이게 그때는 얘기 안 하고 이거 보지도 않고 개소리하고 있고, 이거 레디님 오천 원 고맙습니다.
레디님 미팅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친절한 답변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니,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줬는데 씨발 못 알아쳐먹으면 내보고 어쩌라니 이거? 어? 아니, 진짜로 반성해야 됩니다. 좆잡고 반성해라 진짜. 어. 반성해라 진짜. 어. 이거 아니다 진짜. 지금 이거를, 이거를 못 알아들으면 진짜, 진짜 답이 없습니다. 노답입니다. 노답. 아니, 방금 내가 존나 친절하게 밑에 딱 설명해줬는데, 어, 밑에 딱 설명해줬는데 그거를 안 보고 그거 바로 질문을 딱 때리네. 와. 아이고 머리야. 아, 아. 삼천육백 비보드 해도 됩니다. 아, 아, 그 일단 설명해드릴게요. 씨엘 십사 이만 오천육백이랑 씨엘 십육 이만 오천육백이랑 차이가 뭐냐? 씨엘 십육 이만 오천육백은 얘는, 얘는 출신이 보통 C다이나 하이닉스 거야. <laughs> 그리고 씨엘 십사 이만 오천육백은 B다이입니다. 얘는 오버클럭 잠재력이 매우 높아요. 대신에 아, 이런 질문 정말 싫다.
이런 질문 정말 싫다. 비에스티 쓰리.
아, 질문 중에 시-, 질문이 싫은 거는 이제 같은 질문하는 새끼들 죽여버리고 싶죠, 그죠? 같은 질문하는 새끼들 싫고. 예, 저는 근데 대부분의 질문을 거의 답변을 다 해주잖아요, 그죠? 대학생이라 그러면, 어, 밥, 밥 잘 챙겨 먹고 다녀. 어, 괜찮아. 어.
뭐 질문에 그냥 제가 뭐 싫어하는 질문 뭐 이런 게 없습니다. 네, 별로. 아, 소 사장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써놨는데 안 보는 그런 저런 부류.
뭐 그런 거죠. 이천칠십 슈퍼 아무거나 사지 말자 하기 위해서 현재 데이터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데이터를 모으고 있습니다. 비다이도 비다이 나름이긴 한데 비다이가 이게 수율이 랜덤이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상어삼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수율이 랜덤이란 겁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우리 딸쟁이들 구독 좀 안 누를 거야 정말. 눌러줘 좀 팍팍. 고맙습니다.